오늘 일, 이 부 예배에는 우리가 파송한 정유은 선교사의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삼 부 예배 때는 선교 보고와 말씀을 함께 전합니다.
언젠가 우리는 Sunday 크리스찬을 부끄러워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선배 크리스찬들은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는 당연했고 금요 기도회와 새벽 기도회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Sunday 크리스찬은 부끄러운 이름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사이엔가 우리가 Sunday 크리스찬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줌과 유튜브로도 예배해 드릴 수 있게 되었지만 오히려 독이 되고 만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우리가 Sunday 크리스찬이 되고 말았으니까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심지어 드라마를 보거나 게임을 하면서 또 친구들과 잡담을 하면서도 귀에 리시버를 끼고 어, 스마트폰을 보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정확하게 말하면 구경꾼 예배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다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조차 희귀한 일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Sunday 크리스찬마저 희귀한 이름이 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그런데 우리 수요 예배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하는 이 얘기가 혹시 공허한 얘기는 아닐까 걱정이 되어서 권면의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데칼로그 시리즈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를 영화화한 버스를 통해 즐거운 도전을 하였던 우리 교회가 십삼 년 동안의 공백을 깨고 두 번째 영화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를 영화로 만드는 노래를 준비하며 단편 영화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두 번째 영화 촬영은 우리들이 직접 참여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 촬영, 음악, 미술, 대본 연출부 등 직접 배우고 준비하는 워크숍입니다. 오늘부터 삼 부 예배 후 시작되는 워크숍에 초청합니다. 사월 첫 번째 토요일인 사월 일일 새벽에 함께 예배합시다. 함께 국밥을 먹으며 나누는 국밥 예배에 초청합니다. 매주 밥집 모임을 위한 간단한 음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섬기기 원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교회 학교 친구들을 위한 사랑 냉장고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김성태 고은정 가정, 최대현 김도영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